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 일 미국 현지 시간 미국 정부는 엔비디아의 최신 에이아이 칩인 에이치 이십의 중국 수출을 무기한 제한하는 새로운 수출 통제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엔비디아는 약 오십오억 달러 한화 약 칠조 오천억 원의 손실을 예상하고 있으며 이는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실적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에이치 이십 칩은 엔비디아가 이전의 수출 제한을 피하기 위해 설계한 제품으로 중국 시장에서 합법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가장 고급 에이아이 칩이었습니다. 그러나 미국 정부는 이 칩이 중국의 슈퍼컴퓨터 개발에 사용될 수 있다는 우려로 인해 수출을 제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중국의 에이아이 스타트업인 딥시크와 대형 기술 기업인 바이두, 알리바바, 텐센트 등이 에이치 이십 칩에 대한 대규모 주문을 진행하던 중에 이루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엔비디아의 주가는 발표 직후 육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한편 미국 정부는 에이엠디의 엠아이 삼백팔 칩에 대해서도 유사한 수출 제한을 적용했으며 에이엠디는 이에 따라 약 팔억 달러의 손실을 예상하고 있습니다.